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팀 다이너마이트 팀장 김도훈입니다. 저는 지금 수색 유림기에 오늘 또 모임이 있어서 이렇게 또 참여하게 됐는데, 많은 분들이 팔씨름을 또 접하고 또 접하기 전에 많이들 궁금해 하시는 게 thumb pad. 그러니까 이게 명칭이 thumb pad라는 명칭은 아닐 거예요, 아마. 근데 저희가 그냥 크게 부르기에 그냥 thumb pad고, 제가 의학 용어에서 봤을 때는 약간 무지근육인가 하여튼 자세하게 제가 설명드릴 것까지는 아니다 보니까 설명드리기 좀 어려운데, 이 thumb pad라는 게 쉽게 그냥 통칭적으로 thumb pad라고 이야기할게요. 이 thumb pad라는 부분이 팔씨름에 왜 중요하며 무엇 때문에 있어야 되고 어떻게 훈련해야 되며 이게 있으면 좋고 없으면 안 좋고 시간은 얼마큼 투자하고, 자, 이런 개념들을 조금 그냥 간단하게 시간이 많이 없는 관계로 좀 빠르게 정리를 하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많이들 궁금하셨을 거예요. 하지만 이제 드디어 최종 정리편을 한번 촬영하게 됐습니다. 오늘 저희 촬영에는 팀 다이나마이트에서 저와 함께 오랜 시간 또 함께 훈련하고 앞으로도 훈련하게 될 손준서 군과 함께 오늘 촬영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고요. Thumb pad에 대해서 간단하지만 또 핵심적인 내용 전달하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모든 영상에서 말씀드리지만 제 말이 다 맞은 거 아니에요. <laughs> 그냥 제 그냥 경험상, 제 느낌상으로 말씀드리는 거기 때문에 아닐 수도 있다는 점, 그리고 저만의 생각일 수 있다는 점 참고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저희 팀 손준서군입니다. 자, 인사 한번 해주세요.
안녕하세요.
네. 자, 여러분들 thumb pad를 우선 간단하게 좀 설명을 드리자면, 왜 thumb pad를 강화해야 되는지에 대해서는 먼저 설명을 드리자면, 가장 핵심적인 부분은 엄지가 축방향으로 돌아가지 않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여러분, 무슨 말이냐면, 제가 상대 손을 잡고 공격을 하는 과정에서 제 엄지가 들어가냐, 제 엄지가 눕느냐, 들어가냐, 눕느냐, 들어가냐, 눕느냐는 손목의 힘도 중요하게 결정을 짓는다고 하지만, 여기 보시는 엄지손가락이 눕느냐, 들어가느냐, 눕느냐, 들어가느냐, 눕느냐, 들어가느냐의 차이가 생각보다 많이 크고, 여기에서 승패가 결정되는 경우가 가장 중요한 부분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부수적으로, 그러니까 부가적으로 좋은 점 같은 경우는 thumb pad가 크면 상대가 잡기가 불편할 수밖에 없고 확실히 효과는 있으나, 이 thumb pad가 무조건 크고 무조건 두껍고 무조건 강력하다고 해서 팔씨름을 무조건 이기는 건 아니다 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있어서 나쁠 건 전혀 없다. 자, thumb pad 같은 경우는 상대가 만약에 손을 잡았을 때 상대가 원하는 위치가 있어요. 원하는 위치가 있는데 이 원하는 위치까지 상대를 막으려면 뭐 여러 가지 그립 싸움을 한다던가 아니면 손의 위치를 바꾼다던가 상대를 뭐 어떻게 방해한다던가 이게 여러 가지 중요점이 있지만 가장 핵심적인 건 thumb pad. 여기는 thumb pad, thumb line 자체를 깊게 넣어서 단단하게 조여버리면 상대는 원하는 위치까지 와야 되는데 thumb 때문에 밀려서 바깥쪽으로 벌어질 수밖에 없고요. 자, 이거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평소에 되게 얇은 걸로 훈련하시다가 갑자기 어느 날 되게 두꺼운 뭔가를 훈련하시면 평소 힘을 잘 사용하기 어렵고 힘들 수 있는데 딱 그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 손이 큰 것도 중요하고 팔이 긴 것도 중요하지만 손의 두께 역시 절대 무시할 수 있는 부분은 아니에요. 손이 두꺼우면 두꺼울수록 상대는 잡기가 정말 불편하고 저는 오히려 잡기가 편하고. 자, 여기서 되게 치명적인 단점을 하나 갖고 있는 게 뭐냐면 본인이 손을 기존적으로 봤을 때 자기 본인 손바닥이 엄청 두꺼워요. 막 진짜 막 어마어마해요. 근데 이 검지도 짧아요. 만약 검지가 짧아. 손이 두꺼운데 검지가 짧아. 그러면 그렇게 좋은 경우는 아니고 손이 두꺼운데 검지가 길어. 그럼 되게 좋은 효과를 발휘할 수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쉽게 말해서 상대가 제 엄지를 잡았다. 저는 상대 엄지를 잡고, 자, 저는 top roller다 보니까 손바닥을 붙이는 것보다는 약간의 공간이 필요하지만 그 공간을 제가 인위적으로 내는 게 아닌 정말 저는 아무것도 하지 않고 잡기만 하더라도 이미 여기에 손가락 약간 오버해서 손가락 두 마디가 들어갈 정도의 공간이 떠일 수밖에 없어요. 물론 이제 스트랩을 묶게 되면은 이거보다는 중립적으로 많이 좀 연약해지고 약해지겠으나 상대 입장에서는 손을 잡았을 때 원하는 위치까지 오는 것도 쉽지 않을 뿐더러 벌써 피곤해지는 거야. 아무것도 하지 않았어. 손을 잡는 것만도 벌써 피곤해지는 거야. 그럼 이제 준서 같은 경우는 저랑 훈련을 많이 할 때 손의 피로도를 상당히 많이 어필을 하는데 반대로 이야기해보면 손이 크고 두꺼운 선수랑 훈련하다가 손이 얇은 선수랑 하게 되면 엄청나게 혜택을 많이 봐요. 실제로 그렇죠?
네, 확실히 불편한데 얇은 사람을 잡으면 이제 어?
확실히? 그렇지. 그러니까 저는 약간 훈련용 개념, 훈련용. 아, 오늘은 좀 타이트하게 훈련을 해야겠다가 보통 준서가 저한테 요청을 많이 해요. 그렇게 훈련을 하게 되면은 thumb 위주로 훈련을 많이 하게 되고, 여러분들 여기서 연습하셔야 될 게 뭐냐면 엄지를 돌리거나 돌아가거나 할 때 본인이 원하는 엄지 위치를 잘 잡으셔야 돼요. 그러니까 보세요. 엄지가 있죠? 이 엄지로 상대를 잡아놓고 돌리는 연습이 정말 많이 중요합니다. 지금 영상으로 보시기에는 잘 못 느끼실 텐데 준서 꽉 잡아봐. 준서의 원하는 위치를 언제든지 제가 바꿀 수 있어요. 제가 갈 수도 있고 제가 넘어갈 수도 있고요. 원하는 위치. 제가 전환이 강하거나 이두가 강하거나 제가 막 왕자가 있어서 그런 게 아니라 이 엄지 thumb pad 근육 자체만으로 상대의 방향을 미세하게 컨트롤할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거 가지고 제가 팔씨름을 이긴다 진다의 목적이 아니라, 여러분들 오해하시면 안 되는 게 이긴다 진다의 목적이 아닌 제가 이걸로 상대방한테 상당히 피로도를 전달할 수 있다. 힘은 몸에서 멀어지면 멀어질수록 쓰기가 훨씬 더 어려운 구조예요. 몸에서 멀어지면 쓰기가 어떻다? 힘들다. 엄지 손가락 같은 경우는 손에서 가장 끝라인이기 때문에 힘을 쓰기가 상당히 쉽지 않은 구간인데, 여기서 본인의 엄지가 조금 더 강하다? 혹은 본인이 엄지 방향으로 돌리는 힘이 생각보다 컨트롤하는 게 상대보다 뭐 약하지 않다? 이거는 팔씨름 테이블에서가 아니라 책상 테이블에서도 충분히 많은 효과를 볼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는 thumb pad 훈련을 되게 적극적으로 추천을 드린다. 근데 thumb pad 훈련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 많이들 오해하시는 게 하루 이틀 한다고 절대 두꺼워지거나 강해지지 않아요. 이거는 정말 조금 오래 연습을 하셔야 되고 훈련을 하셔야 되는데, 저는 되게 여러분들에게 추천드리는 게 저중량 고반복이에요. 여기서 정말 조심하셔야 되고 착각하시면 안 되는 게 저중량 고반복. 그러니까 저중량의 기준은 사람마다 다르기 때문에 얼마큼이 저중량이다 제가 정확하게 말씀드릴 수는 없지만, 고반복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 이게 맞나 싶을 정도에서 한 2시간만 더 하시면 그게 고반복이에요. 그러니까 이게 맞아? 이거 이렇게 하는 거 맞나? 이거 아니지 않나? 라는 느낌이 들 때부터 2시간을 하시면 그게 고반복이에요. 절대 조심하셔야 되는 건 본인이 고반복을 한다고 착각을 하면 안 돼요. 난 되게 고반복을 해. 저중량으로 고반복을 열심히 하고 있어 라고 생각할 수 있으나 여러분이 하시는 게 고반복이 아닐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하셨을 때 이거 맞아? 이거 뭐 잘못되는 거 아니야? 싶은 곳에서 딱 2시간 정도만 더 하시면 그게 고반복이라고 보시면 되고, 저중량 고반복 같은 경우는 뭐 일주일에 몇 번, 몇 시간, 몇 분 이런 게 아니라 계속 하세요. 계속.
여러분이 하시는 지금 반복하시는 무게 자체가 저중량이기 때문에 혹여나 부상을 당하더라도 하루 이틀 있으면 회복이 될 거고요. 회복이 되지 않더라도 상관없이 저중량 고반복은 많이 하시는 게 좋습니다. 우선 thumb pad에 대해서 간단하게 말씀을 드렸는데 내용이 좀 복잡하거나 못 알아듣는 내용이 있을 수도 있으나 예를 들어서 저희가 책상에서 간단하게 하는 모습을 보여드리면서 엄지 컨트롤, 그러니까 엄컨이라고 하죠. 엄컨을 할 때 왜 thumb pad가 그렇게 중요한지 한번 예시적으로 영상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들 이번에는 여러분들이 좀 공감하기 쉽게 책상에서 한번 진행을 해볼 텐데, 책상에서 팔씨름을 한다고 가정을 했을 때도 제가 뭐 이두가 크고 전완이 크고 뭐 두껍고 다 좋아요. 다 좋은데 우선 제가 이걸 힘으로 넘기거나 어떤 기술을 사용하는 게 아니라 엄지 컨트롤을 통해서 상대가 상당히 피곤하게 만들어 볼게요. 예를 들어서 자, 지금 상대가 잘 잡았고 저도 뭐 크게 문제 없는 상황에서 지금 먼저 1차적으로 up pressure가 살짝 들어가고 상대는 이미 약간 불편해요. 왜? 실제 준서가 힘을 빼면 이렇게 끌려오는 방향이에요 지금. 근데 제가 이거를 해서 힘으로 당기는 게 아니라 엄지 방향만 당기고 있는 거예요. 그럼 상대 입장에서는 아, 뭐가 이렇게 불편하지라는 느낌이 들 텐데 절대 티내시면 안 돼요. 그러니까 이야 이게 티내지 말고 그냥 조용하게 차분하게. 자, 두 번째 이제 엄지 컨트롤 들어갈 거예요. 엄지 컨트롤 두 번째, 제가 이제 왼쪽으로 넘어가야 되는 방향이다 보니까 엄지를 약간 세운 상태에서 살짝만, 네, 됐습니다. 자, 이 상태로 5초만 있어 볼게요. 5, 4, 4, 2, 1. <laughs> 네, 예, 여러분들. 우선 제가 막 되게 세게 막 수준서 다쳐라! 막 이렇게 한 건 아니고, 이게 되게 미세한 <laughs> 컨트롤인데, 이 방법과 방향, 그리고 thumb pad 힘이 좀 있으시면은 확실히 되게 막 도움이 많이 되실 거예요. 이 영상 보신 분들 중에서 학교나 직장에서 다른 분들하고 하실 수 있는 분이 있으시면 손을 잡으신 상태에서 엄지를 약간 내리고 손목을 살짝 세우면서 손가락, 손톱 방향에 데미지를 줄 수 있게 얘를 계속 이렇게 밀어주셔야 돼요. 이렇게 밀면서 제 팔 자체를 약간만 당겨주고 계시는 거예요. 그러면 웬만큼 힘이 강하신 분들도 5초 이상 버티기 쉽지 않을 정도로 손이 덜덜덜덜덜덜덜 떨리실 거예요. 자, 다시 한 번 더 보여드릴게요.
5, 4, 3, 2, 1. 준비 시작하면 이미 상대는 갖고 있는 힘의 약 조금 오버해서 한 40%에서 50% 정도를 잃어버린 상태에서 그냥 뭐 이렇게 누르셔도 되고 저렇게 누르셔도 되고 뭐 이거 갖다 때리셔도 되고 <laughs> 하여튼 뭐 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여러분들이 많이 엄지에 대해서 궁금하신데 제가 이렇게 긴 내용을 길게 그리고 천천히 되게 오목조목 설명할 기회가 많이 없었는데 오늘 수색 유린기 모임에서 또 이렇게 또 한번 이야기를 해드렸습니다. 촬영 협조해주신 손주석은 너무 고맙고 지금 현재 촬영하고 있는 안기범 선수 지금 팔이 덜덜덜덜 떨리는데도 열심히 촬영해주셔서 너무 고맙고 여기는 수색역에서 도보 5분 거리에 있는 수색 유린기고요. 매주 화요일 날 저녁에 저희가 좀 퇴근하고 와야 되기 때문에 저녁에 팔씨름 모임을 지금처럼 진행을 하고 있는데 혹시라도 관심 있으신 분도 있으면 언제든지 오시고요. 여기는 무료예요. 무료. 여러분들 사오고 이러지 마시고 그냥 편안하게 오셔서 맛있는 것도 먹고 이야기도 하고 평소에 궁금했던 선수들하고 손도 잡아보는 시간 가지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팀 다이너마이트 팀장 김돈이었고요. 궁금하신 내용이 있으시면 언제든지 댓글 남겨주시면 저희가 시간 최대한 활용을 해서 많이 찍어서 업로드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